하나님께서 믿음으로 사는 교회를 세워주신 지도 벌써 1년이 지났습니다. 2019년 11월 26일 모교회 담임 목사님으로부터 개척에 대한 허락을 받은 후 정확히 한 달이 지난 2019년 12월 25일 성탄 예배를 시작으로 사실 이곳에서 첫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때 첫 예배를 드렸던 분도 이곳에 계시지만 저는 사실 1995년 1월 25일 날 하나님께 전도자로서 또 목회자로서의 부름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정확하게 25년이 걸려서 비로소 지금 말씀을 이렇게 전가할 수 있는 목회자로서 하나님의 교회를 섬기게 된 겁니다. 그게 왜 이렇게 오래 걸렸을까라고 하면 생각을 해봤더니 여전히 제 안에는 내려놓아야 될 많은 것들이 있었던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제 훈련을 하시고 이제 조금 안심이 돼서 그런지 몰라도 좋은 분들과 함께 이제 하나님 주신 선교적 교회의 비전을 가진 그런 교회를 섬기게 해주셔서 항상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사역을 하면서 항상 제가 잊지 않고 하나님 앞에 감사드리는 제목은 저에게 항상 좋은 믿음의 동역자를 붙여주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기에 온누리교회에서의 어떤 CGNTV 사역이나 뭐 일본에서의 일본 CGNTV나 러브소나타 사역, 그리고 공동체 목회도 그분들의 어떤 도움과 기도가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까지 섬길 수 있고 잘 마무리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생각보다 갑자기 이제 개척의 길이 열렸거든요. 11월 26일 날 말씀드리고 그때 허락받고 이제 12월부터 준비하게 됐으니까 어디서부터 어떻게 해야 될지 아무것도 모르는 그 시간에 하나님께서 또 오일기 목사님을 보내주시고 또 오랫동안 저하고 동역했던 소중한 사람들과 함께 기도하면서 오늘의 교회를 시작하게 된 겁니다. 근데 이 지나온 시간을 보면 사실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저와 여러분이 기억했으면 하는 것은 하나님의 계획 속에는 저와 여러분이 이미 들어가 있었다는 겁니다. 우리가 그 시간을 잘 알지 못하고 분별하지 못했을 뿐입니다. 그러니까 막연히 교회 개척이든 여러분이 새로운 사업을 하든 아니면 새로운 어떤 여러분이 어떤 곳에 도전을 하든지 막막하게 느껴지죠. 두려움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모르면 불안해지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믿음은 우리가 모르는, 보이지 않는 세계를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보여주는 세계를 바라보고 나가기 때문에 두려움이 없는 거죠. 인간이란 누구나 두려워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런 교회에 40가지 하나님께서 비전을 주셨습니다. 저는 오늘 그 비전을 중심으로 좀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우리에게 일본 선교를 주셨죠. 그리고 다음 세대를 향한 꿈과 비전을 주셨죠. 그리고 찬양과 예배 사역을 통해서 미자립 교회뿐만 아니라 선교지 교회를 돕는 그런 어떤 비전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선교적 교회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무엇인지 서로가 공동체를 이루어서 서로 나누는 그런 삶에 대한 도전도 주셨습니다. 그리고 media church라는 것은 그냥 꿈 같은 얘기가 아닙니다. 여러분, 시간이 갈수록 이렇게 사람들과 네트워킹, 소위 말하면 소통하는 그런 어떤 시간들과 공간이 어쩌면 더 좁아질 수도 있습니다. 사람들과 많이 만나던 오프라인에서의 만남이 있어야지 사실 우리가 전도를 할 수 있는데, 코로나 시대 때 우리가 느끼는 것이 뭡니까? 만나고 싶어도 만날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이 정도의 숫자로 예배 드리는 것이 거의 6개월 만인 것 같습니다. 그 정도로 시대가 지나면 지날수록 어떻게 보면 종말의 시간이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우리들의 만남은 직선적인 만남이 아니라 계속적으로 점선처럼 마치 끊어지는 단절된 만남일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럼 그런 만남을 위해서 교회는 그냥 기도만 해야 되는가? 아니죠. 생각해야 되는 거죠. 하나님의 뜻을 물어야 되는 거죠. 그리고 준비하면서 이제는 전도의 패러다임을 이제는 바꿔야 교회도 살아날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깨달았던 겁니다. 과거 1980년, 90년대 북미 교회 중심으로 굉장한 부흥이 일어났을 때 그 부흥이 한국 교회도 전달되었습니다. 근데 그 교회 성장의 배경을 보면 1960년대 일어난 이 포스트 모더니즘 그 운동의 영향으로 다원주의라든지 그 다음에 대중문화가 굉장히 타락한 문화가 우리들에게 계속 어떤 교회를 공격하고 교회에 엄청난 도전을 주었던 거죠. 근데 교회가 그래도 그들을 터부시하거나 단절하지 않고 굉장히 복음적 유연성을 가지고 선별해서 받아들이기 시작한 거죠. 다른 말로 하면 소통하기 시작한 거예요. 만약에 담을 쌓았다면 그런 어떤 포스트 모더니즘의 영향을 받은 사람들, 어떤 민권 운동이라든지 여성 운동이라든지 나쁘고 좋다는 걸 떠나서 새로운 그런 어떤 사상 이데올로기가 들어오게 되면 쉽게 그런 것을 멈출 수가 없는데, 부인하는 것이 아니라 올바로 가르치려고 했다는 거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아프고 힘든 사람들에게 우리가 정답을 주기보다는 사실 아프고 힘든 사람이 원하는 것은 공감이잖아요. 자기의 아픔을 들어주기를 원하잖아요. 세상 사람들의 아픔과 고통을 교회가 들어주기 시작했을 때 사람들은 교회로 오기 시작했던 거예요. 그런데 교회가 들어주지 않고 계속적으로 교회가 자기가 하고 싶은 말만 하고 교회로 와서 교회 내 한정된 공간에서 대화를 하기를 원하면 교회는 점점 쇠퇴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선교적 교회라는 이 정의 자체를 유명한 그 폴 히버트라는 이 인류학자이자 선교학자인 이분이 아주 쉽게 정의를 해주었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일반 교회는 쉽게 말하면 오프라인 교회를 중심으로 움직여지는 교회입니다. 그래서 모든 활동과 어떤 재정이 교회 내에 쏟아붓는 그런 형태예요. 그러나 선교적 교회는 교회 밖으로, 세상 밖에 있는 아직까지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을 향해 쏟아붓는 교회인 거죠. 그래서 예전에는 일반 교회는 어떻게 생각을 했느냐면요, 하나님의 이런 교회 안에서만 해야 한다고 생각하고, 그러니까 당연히 사람들은 세상과 교회를 이분법적으로 보고 세상은 악한 곳이고 교회는 거룩한 곳이다 생각하는 거죠. 그러니까 교회 밖을 나가는 것을 굉장히 터부시한 거죠. 교회에서 허락된 아웃리치만 가능합니다. 또 교회에서 허락된 어떤 사역만 가능하고, 교회 밖에서 조금 세상에 물든 영향을 받은 아이들이, 거친 아이들이 들어오면 그 부분을 불편해하기 시작한 거죠. 언제부터 그랬을까요? 교회가 잘 되기부터, 교회가 넉넉해지기 시작한 때부터 사실은 진리의 본질을 잃어버리기 시작하는 거죠. 저와 여러분들도 항상 보면요, 가장 힘들고 어려울 때가 언제냐면 하나님과 멀어지는 순간은 우리가 복받았을 때예요. 여러분이 잘 나갈 때예요. 하나님 주신 재능을 100% 발휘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죠. 그곳에서 주목받는 순간이 저와 여러분의 시간이 점점 하나님께 할애하는 시간이 줄어들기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선줄로 알면 넘어질까 두려워하라는 말은 다른 말이 아니고 늘 하나님 곁에 붙어 있으라는 거죠. 어떤 일이 있더라도 하나님을 먼저 찾는 자가 되라는 거예요. 무릎 꿇고 기도한다는 자체는 우리가 늘 말씀드리지만 모든 일에 우리의 권리가 없다는 것을 선포하는 거잖아요. 기도는 그겁니다. 우리의 권리가 없음을 선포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 일의 주인이십니다. 하나님이 이 일을 처음부터 끝까지 주관하여 주십시오라고 완전히 100% 위임하는 거예요.
그렇게 위임하니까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개입하시잖아요. 복잡한 인간관계 가운데 개입하시잖아요. 여러분의 미래가 불투명한, 방황하는, 반항적인 여러분의 자녀의 삶 가운데도 하나님 개입하시잖아요. 언제 개입하시나요? 저와 여러분이 기도할 때 그러는 거예요. 선교적인 교회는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교회 건물 중심으로 움직여지는 교회가 아니라 성도들을 제자 훈련을 시킨 다음 그들이 머무는 곳에서 그들의 삶이 교회적 삶이 되게 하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 보면 예배 중에 가장 기초가 되는 게 개인 예배고, 그 다음에 위에가 회중 예배고, 맨 끝이 생활 예배입니다. 생활 예배는 사실은 개인 예배가 깊이가 없다면 생활 예배는 그만큼 능력이 없는 거죠. 삼각형 피라미드와 똑같은 겁니다. 피라미드 밑이 크면 삼각형이 이만큼 되는데, 만약에 요만한 개인 예배를 갖고 있다면 이 사람은 삼각지의 꼭지점, 삼각형 꼭지점은 얼마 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얼마나 하나님 앞에 저와 여러분이 정말 갈급한 마음을 갖고 절박한 마음을 갖고 세상 돌아보지 않고 오직 주님이 걸어가신 그 길만 바라보고 가느냐에 따라서 우리 인생은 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선교적 교회는 저와 여러분이 여기서 잘 훈련돼서 그 다음에 여러분의 사업도와 여러분의 직장과 여러분이 속해 있는 어떤 공동체에서도 여러분 스스로가 주님의 빛과 소금처럼 그렇게 살아갈 때 그 사람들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들을 존경하게 되잖아요. 여러분들을 따르게 되잖아요. 그 자체가 선교적 교회의 성도로서의 아름다운 삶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지금 있는 곳마다 우리가 계속적으로 긴장을 유발하고 여러분들이 트러블 메이커가 되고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기는커녕 여러분들이 어떤 경쟁 가운데서 뭔가 욕심, 뭔가를 탈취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살아가지 않는 모든 것은 가짜 성도죠. 우리가 진짜가 되자는 캠페인을 하는 이유가 뭡니까? 저와 여러분의 안에는 너무나 가짜 요소가 많은 거죠. 위장술에 너무나 대가예요. 교회 와서 우리가 하는 그런 선한 행동을 선교적 교회 성도라고 말을 하지 않아요. 세상 가운데 보여지고 느껴지는 사람이 선교적 교회의 성도로서 올바른 삶을 살아간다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제가 한 15년 전에 큐티하는 교회로 유명한 교회를 한 1년 정도 다닌 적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제대로 큐티를 배워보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근데 정말 처음에는 굉장히 나눔이 행복했어요. 기뻤어요. 근데 시간이 갈수록 제 마음에 뭔가 답답함이 생기는 거죠. 왜 그랬을까요? 그 교회는 큐티만 하는 교회예요. 아무것도 안 해요. 사역도 안 하고 예배와 큐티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느냐면요, 본인들끼리 시간이 되니까 치고받고 싸우는 거죠. 우리 큐티방이 더 은혜로워. 야, 저쪽 큐티방은 뭔가 좀 이상한 것 같아. 이상한 거 가르치는 것 같아. 그 지도자, 인도자에 대해서 서로 안 좋은 얘기들로 비방하고 수군거립니다. 여러분, 은혜의 입구는 활짝 열려 있는데 은혜의 출구가 없는 사람은 정말 위험한 그리스도인이에요. 여러분도 생각해 보십시오. 맛있는 음식을 많이 먹고 있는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배설할 수 없는 그런 상태가 되어 있다. 계속 먹으면 먹을수록 어떻게 될까요? 저와 여러분의 몸은 병들어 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다는 것은 은혜를 주신 만큼 2배, 3배 이상을 필요한 사람에게 나누는 삶을 살아라는 거죠. 저는 우리 장년을 중심으로 사회적 선교에 대한 큰 그림을 한번 그려봤으면 좋겠습니다. 지금은 우리가 아직까지 적은 수지만 여러분 꿈꾸는데 돈 듭니까? 마음껏 꿈꾸세요. 꿈을 꾸고 그 꿈을 향해 나갈 때 우리는 열심히 그 대가를 지불해야 돼요. 그러나 꿈꾸지 않고 그냥 낙망하고 좌절하고 어두운 생각만 하면 그처럼 어리석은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래서 정말 과부와 고아와 나그네처럼 세상 가운데 소외되고 외롭고 힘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해주는 그런 어떤 사역들을 충분히 감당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교회에게 일본 선교의 비전을 주었습니다. 여러분 알다시피 한국 사람들은 계획하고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일하면서 계획하는 그만큼 성질이 급한 사람이죠. 그러나 탁월한 것은 뭐냐면 순발력과 추진력은 세계 1등인 것 같아요. 뭔가 이렇게 변하다는 데 대해서 갈등이 없어요. 그러나 지구력이 약하죠. 마지막 마무리가 약하잖아요. 근데 일본 사람들은 굉장히 성실합니다. 그리고 지구력이 좋죠. 그러니까 일본 사람과 한국 사람이 하나가 되면 어마어마한 시너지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단의 입장에서는 서로가 하나 되어서 복음적 어마어마한 폭발력을 가진 그런 어떤 일들이 일어나는 거 원하지 않잖아요. 여러분들 중에도 관계 안 좋은 사람들 보면요, 단점은 똑같고 장점이 다른 사람이에요. 거짓말 하는 사람 제일 싫어하는 사람 누군지 아세요? 거짓말 자기보다 더 잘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자기가 그 사람의 어떤 생각의 흐름을 다 아니까 그 말하는 것 자체가 그냥 불편한 거예요.
0.5%밖에 되지 않아요. 1억 2,500만 명 중에. 그냥 그분들은 다 성실하고 똑똑한 사람들이잖아요. 우리가 조금만 도와주면, 뭐 돕는다기보다는 그들과 함께 해주면 마지막 주님 오실 날 일본 교회가 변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부흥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성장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전 세계 우리나라보다 더 많은 국가에 모든 상사들이 다 들어가 있어요. 그 사람들이 예수 믿는 사람이 되면 한순간에 그 사람들은 그것이 전도소가 되잖아요. 바울의 전도소 같은 곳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런 어떤 일본 선교에 대한 마음을 품고 나아갈 때 저와 여러분이 정말 하나님 주신 마음이 하나가 된다면 우리가 그곳에 가서 제자 훈련도 할 수 있죠. 찬양 사역을 할 수도 있죠. 또 1대1과 어떤 큐티 가야 할 곳은 너무나 많습니다. 초청하는 것도 너무나 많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준비가 돼야 되는 거죠. 선교적 교회에 대한 기본적인 이해가 없다면 우리는 선교적 교회로서의 삶을 못 살잖아요. 가장 중요한 것은 뭐라고 했습니까? 교회 내에서 저와 여러분의 보여지는 삶보다는 교회 밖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느냐가 사실은 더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자, 마태복음 5장 13절, 아까 6장이라 잘못 보신 것 같은데 5장 13절 한번 보겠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다. 자, 고대 시대에는 소금은 금처럼 아주 귀중한 것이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소금은 어떻게 사용됩니까? 크게 두 가지죠. 방부제 역할이죠. 부패하지 않게 합니다. 또 하나는 밋밋한 맛이 없는 것을 맛나게 해서 사람들에게 음식을 먹는 즐거움과 기쁨을 줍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빛과 소금에 비유했습니다. 그러니까 크리스찬들이 어느 순간에 세상의 것을 썩기 시작하면 맛을 잃어버리는 거죠. 그래서 곰곰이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여러분, 왜 저와 여러분이 소금의 그 짠맛을 잃어버릴까요? 그 이유가 분명히 있거든요. 근데 저는 하나님께 대한 감사가 사라지기 시작하면 우리는 세상을 탐하게 돼 있습니다. 근데 그 감사는 바로 저와 여러분이 주님의 보혈로 구원받았던 구원에 대한 감사가 우리 인생의 가장 기초가 되는 감사가 되어야 되거든요.
이 구원받은 은혜에 대한 감사가 사라지기 시작하면 우리의 마음은 하나님에 대한 어떤 만족보다는 세상을 추구하기 때문에 우리의 소금에 세상 소금을 섞어서 우리도 세상 사람들이 보이기에 그들이 좋아하는 맛으로 변해가는 모습을 보는 거예요. 다시 한번 저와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우리가 서로 각오로 말씀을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소금이 되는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상 소금으로 살아갈 수가 없는 거예요. 자, 우리 마지막으로 마태복음 5장 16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자, 이 말씀은 바울이 빌립보서 1장 27절에서 빌립보 교인들에게 한 오직 너희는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라고 하는 말씀과 이어집니다. 자, 어떻게 연결될까요? 너희 빛이 세상 사람 앞에 비치는 것, 그들 앞에 보여지는 우리의 착한 행실. 자, 이게 뭐라고요? 복음에 합당한 삶. 다른 말로 하면 선교적인 교회, 선교적인 삶을 살아가는 성도의 삶이라는 겁니다. 자, 이러한 삶은 교회 안에서 보여지는 삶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믿음의 사람은 세상 사람들이 만든 자기들의 판 속에서도 세상의 논리가 아닌 그들이 가장 싫어하는 사랑과 양보와 관용과 절제의 마음으로 다가갔을 때 그 사람은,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의 사람들 앞에 무릎 꿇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절대로 편안한 길을 가려고 하지 힘들고 어려운 길을 가려고 하지 않습니다. 누군가의 희생을 원하지 자신이 희생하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선교적인 삶을 따라가다 보면 예수님은 어떻게 사셨죠? 좁은 길을 걸어가신 거예요. 아무도 찾지 않는 길을 걸어가신 겁니다. 저는 믿음으로 사는 교회가 이제 1주년을 맞이했지만 아직 사실은 너무나 부족한 게 많죠. 하지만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 교회 안에 그 회당 안에서 예수님이 벗어나서 왜 갈릴리 바닷가를 지나면서 들판에서 복음을 전했겠습니까? 그들의 제사장들은 그 회당 안에, 성전 안에 우리를 가두어두려고 했던 거예요. 왜? 마음대로 조정하기를 원했기 때문에. 그러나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열방 가운데로 보내시는 거죠. 세상 가운데로 파송하는 거죠.
그렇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을 선택해서 사명을 주는 것을 바로 우리는 하나님의 부르심, 콜링이라는 겁니다. 그 거룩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순종하는 믿음으로 사는 교회 성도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